걱정 마십시오. 그 대신 오늘은 토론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대충 한 1시간 정도에서 제 말씀을 마치고 저는 또 서울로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 제목이 격동하는 한반도 정세와 민간 통일운동에 나아갈 길, 이렇게 되어 있더군요. 그래서 저는 먼저 이 정세 격동의 원인을 한 3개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고, 그 얘기가 끝나고 나면은 민간 통일운동이 나아갈 길, 나가야 될 방향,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제 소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정세가 격동하는 원인의 첫 번째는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힘에 의한 평화를 주장하면서, 힘에 의한 평화를 주장하면서 군사적인 압박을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3일부터인가 해서 시작해서 14일까지, 3월 14일까지 프리덤 쉴드, 춘계 한미연합 훈련인데, 원래 한미 간의 옛날 팀 스피릿라는 한미 합동훈련은 보면 한 3월 15일부터 정도 시작이 됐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는 이게 빨라지면서 그 뒤에도 여러 번 이런 류의 한미 합동 군사훈련을 하는 것이 상용화됐습니다. 자, 이렇게 힘으로 밀어붙이고 군사적 압박을 가해가니까 북한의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저항이 일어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순서입니다. 북한으로서는, 북한이 아니라 이러다 보면은 언제 국지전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쟁이라는 것은 합리적인 계산에 의해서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전쟁이 일어나려면 일단 소위 퍼스트 스트라이크를 때리고 그쪽에서 카운터 액션으로 그 스트라이크를 받은 뒤에 세컨 스트라이크를 할 수 있는, 두 번째 때릴 수 있는 second strike capability, 2차 공격 능력이 있을 때 전쟁을 벌인다는 겁니다. 그러나 일만 벌려놓고 되는 건 아니고, 전쟁을 벌이지만은 그러나 그 전쟁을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시킬 수 있는가, 이른바 전쟁 지속 역량을 계산하고 전쟁을 벌이게 돼 있는데, 그건 합리적인 상태에서 하는 거고, 그러나 이렇게 밀고 당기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면 어느 날 그냥 불시에 뭐 일부러 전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행동을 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한 대 들어올 것 같으니까 미리 방어하는 차원에서 반격을 하다 보면 그것이 overaction이 돼서 결국 충돌로 이어지고 그것이 국지전으로 번질 수밖에 없는 것이 전쟁의 원리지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러나 그것이 3차 대전급의 그 전쟁으로 번지지는 않을 거예요. 만약 여기서 국지전이 더 커져가지고 남북 간의 전면전이 되면은 미군이 이제 대대적으로 참여를 할 거고, 그렇게 되면 중국이 또 대대적으로 참여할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3차 대전이 될 수밖에 없는데, 자, 이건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일단 정세가 긴장된 원인을 어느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죠. 그 다음에 북한이 공격을 받을 경우에 중국이 또 개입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과거 역사적 사례를 가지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임진왜란 때 명나라 원군이 온 것은 조선 조정의 구원 요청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자체가 정명가도라는 명분으로 임진왜란을 일으킨 거 아닙니까? 명나라를 칠 테니까 길을 빌려라. 조선을 치고 올라가서 의주를 건너가지고 압록강 건너서 명나라로 들어가겠다는 것이 임진왜란을 일으킨 일본의 명분이었는데, 명나라 입장에서 볼 때는 일본군이 평원선을 넘는 걸 보고, 아, 이거는 결국 압록강 건너는 거다. 그건 조선을 위해서가 아니라 명나라가 자기 방어를 위해서 선제 공격 차원에서 원병을 보냈을 뿐이에요. 그걸 가지고 나중에 제조지 은인이 뭐 망할 뻔했는데 명나라가 우리를 살려줬으니까 우리는 죽을 때까지 명나라를 섬겨야 된다 하면서 청나라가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소위 등거리 외교도 못했던 소위 그 인종, 그 외교적 실수, 그것은 좀 두고두고 말하자면 역사적으로 얘기거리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6.25 전쟁 때도 미군이 평원선을 넘어서 북쪽으로 올라갈 때 바로 중국 공산당 정치국에서는 순망치한의 논리로 중국인민지원군, 우리를 이제 중공군이라고 불렀지만 중국인민지원군의 참전을 결정했습니다. 자동입니다. 말하자면 중국으로서는 북한이라는 소위 그 버퍼존, 완충지대를 확보하고 있어야만 해양 세력이 대륙으로 올라오는 걸 막을 수 있는 일종의 전초기지죠. 그러니까 한반도에 지금 우리가 자꾸 지금 어떻게 보면은 북한이 일을 벌려주기를 바라는 측면도 있어요. 어제도 뭐 윤 대통령 어디 가가지고 총선을 앞두고 북한이 무슨 그 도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 속셈은 아마 그 도발을 해주면은 보수 결집이 일어나서 총선에 도움이 되리라는 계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술을 많이 먹어도 그 계산 되는 모양이에요. <laughs> 두 번째, 정세 격동의 두 번째 원인. 김정은의 대남 방어적 정책. 이거는 우리 책임은 아니지만은 김정은의 대남 방어적 정책. 말하자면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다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북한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가? 대남 경제력 열세가 아주 심각합니다. 한때 문재인 정부 때는 우리나라 1인당 소득이 35,000달러까지 올라갔었는데 최근 얼마 전에 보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33,000달러로 내려갔대요. 어쨌건 3만 달러가 넘는 1인당 소득을 가지고 있는데 비해서 얼마나 부자입니까? 1만 달러가 넘으면 그때부터는 개인주의가 그 득세를 하고 그러면서 말하자면 사람들이 집단보다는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보이고 여러 가지 범죄 유형도 바뀐다는 건데 북한은 어느 정도 사는가? 우리 33,000달러, 저긴 1,500달러가 안 됩니다. 자, 비유해서 33,000짜리 스테이크를 맘 놓고 사 먹을 수 있는 형하고 1,500원짜리 삼각김밥도 제대로 사 먹을 수 없는 동생하고 만났을 때 그 관계가 부드러울 수 있겠어요? 괜히 심통 부릴 수밖에 없죠. 사준다고도 안 먹지요. 자존심 상하니까. 그런 걸 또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북쪽에서 하는 말이 그래요. 옛날이 아니라 뭐 제가 77년부터 통일원에서 일을 하면서 남북대화에 많이 이제 참여를 했던 사람인데 처음에는 지원 인원으로 나중에는 말하자면 대표로 회담을 할 때 했던 얘기들이 생각납니다. 그 주는 사람만 자존심이 있는 게 아니고 받는 사람도 자존심이 있는 법인데 그 남쪽은 꼭 우리의 자존심을 건드리면서 뭘 줘야 되겠어? 꼭 항복문서에 도장 찍는 식으로 회담하지 맙시다 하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랬었어요. 자, 북쪽이 그런 대남 소위 그 열등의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원인이 경제력 격차가 심해지면서 점점 더 그 열등의식의 크기는 커집니다. 열등의식이 커지면은 인간 심리에서 열등의식이 커지면 공격적이 돼요.
많이 가진 사람 괜히 괴롭히고 싶고 그쪽에서 뭐를 많이 별 생각 없이 했지만 그걸 꼬투리 잡아가지고 욕하고 덤비면서 화풀이 하려고 그러는 것이 인간의 심리인데 지금 북한이 그런 처지에 놓여 있는데 이런 걸 의식하지 않고 계속 자유와 인권을 뭐 보장해야 된다 하는 식의 얘기를 하면서 북한을 압박에 들어갔기 때문에 김정은으로서는 체제 자신감을 점점 더 상실해가는 상황입니다. 체제 자신감을 상실하게 만드는 두 번째 내부적인 원인, 북한 내부. 북한 청소년들이 지금 남한화되고 있습니다. 2000년 6.15 정상회담 후에 남북교류협력이 활성화되는 와중에 남쪽의 CD, 남쪽의 음반, 남쪽의 USB 같은 것이 들어가고 남쪽의 뭐 패션 뭐라고 합니까? 그 옷 같은 거.
예, 패션.
처음에는 장마당에서 그 상표를 떼고 팔았지만은 용어가 있대요. 와서 아래 거 있어? 하면은 남쪽 물건이 있느냐 하는 이야기야. 뭐 청바지, 뭐 남방.